아직은 모든 것이 부족하기만 하던 1970년대 전북 임실의 오지에 병든 남편을 간호하고 갓난아기까지 키우며 가난에 허덕이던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움막집을 짓고 산을 개간해 담배도 심고 콩밭도 매가면서 누구보다 부지런히 일했지만 혼자서 그 모진 가난을 이겨낼 순 없었는데요. 고심 끝에 그녀는 산중 생활을 접고 오유리 마을에 정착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천성이 부지런한 그녀가 마을의 부녀들과 만나게 되면서 이때부터 놀라운 변화가 시작됩니다. 가난 없이 잘 사는 마을을 만들어 보자며 의기투합한 이들은 마을 구판장을 설치하는가 하면 주민들이 함께 운영하는 공장을 짓기에 이릅니다. 부녀회 회원들과 힘을 합쳐서 자신의 삶은 물론 마을 전체를 바꿔놓은 정문자 씨의 감동 실화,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여기는 전라북도 임실군 성수면에 있는 닥박골이라는 두메 산골. 이 깊은 산골에 가난하고 외롭게 살아온 한 여인이 있습니다. 정문자 여인. 24살에 면석이 장령씨와 결혼한 그녀. 산을 좋아하는 남편을 따라 사람이라고는 나무꾼밖에 볼 수 없는 이 외진 산속에서 그녀는 신혼초부터 이렇게 살아오고 있습니다. 떼장으로 쌓아올린 움막집이라 방 안에서도 하늘이 보일 지경이었습니다. 살림이라고는 이부자리 하나와 고리짝 한 개, 그리고 양은솥과 그릇 몇 개뿐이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개간을 한답시고 맨주먹으로 이곳에 들어와 있는 남편과 그녀의 처지였으니 신혼의 단란한 생활은 생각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이리여중과 전주 영생여고를 다니던 여학생 시절의 꿈과 희망, 그리고 학교를 졸업하고 장령씨와 결혼할 때의 부푼 갖가지의 희망들. 그러나 그 부푼 희망과 꿈도 물거품처럼 잠시에 그쳤습니다. 정여인이 처음 신행을 왔을 때부터 주위 사람들의 미친 짓을 한다는 비난과 멸시와 조소, 거기다 시어머니까지 개간에 미친 자식의 고집이 시려 딸네 집으로 가버리고 말았습니다. 이 정여인에게는 남편도 모르는 비밀이 한 가지 있었습니다. 처녀 때부터 모아온 15만 원 정도의 저금 통장. 이를 남몰래 가지고 와서 이렇게 푼푼이 모으고 있습니다. 이 조그마한 통장 하나, 하나의 씨앗이 자라서 그에게 재산이 되게끔 돈만 생기면 아끼고 쪼개서 이 통장을 키워가는 정여인. 이것이 그녀에게는 무엇보다 큰 낙이었습니다. 7, 8월 뙤약볕 아래서 온종일 일을 하고 나면 때로는 온몸이 땅속으로 스며들 것 같은 아픔이 느껴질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굳은 의지 속에 살아온 이들 부부에게는 밤과 낮이 없었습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그날에 계획된 일은 꼭 그날 안에 맞춰야만 저녁밥을 먹게 돼 있었습니다. 이렇게 3, 4년간 땀을 흘려 일한 보람으로 생활은 조금씩 나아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다시 시작한 것이 한우 단지 사업이었습니다. 임실 군청과 농협을 통해 200만 원의 융자금을 얻어 소를 사들였습니다. 그리고 산야초가 많은 개간지에다 소를 놔 먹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경험도 없이 무작정 의욕으로만 시작한 축산이 그렇게 쉬울 리는 없었습니다.
이제까지 개별 농가에서 자라던 소가 이곳에 와서 갑자기 방목을 하게 되니 설사를 하고 또 다른 병도 합병증세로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여러 마리가 차츰 앓게 되자 1년 이상을 밤낮으로 이 소들을 간호하기에 정신이 없었습니다. 정여인은 고삐 풀린 소를 잡으러 10여 리의 산속을 정신없이 뛰었습니다. 소를 잡은 안도의 순간 두고 온 애기 생각이 났을 때는 앞이 캄캄했습니다. 애기를 찾기 위해 정여인은 다시 산속을 헤맸습니다. 해가 저물어 집에 돌아온 어머니 정여인의 마음. 마침 퇴근하던 남편이 실신해 가는 애기를 안고 와서 정여인을 나무랬을 때는 안도와 미안한 생각으로 몸둘 곳을 몰랐습니다. 이 일이 있은 후부터 정여인은 남편에게 이런 산중에서는 더 이상 혼자 살 수 없으니 어느 곳이든 큰 동네로 내려가 살자고 여러 번 간청을 해서 겨우 동의를 얻었습니다. 닥박골에서 8년이나 살아온 정여인. 남편 몰래 모아오던 돈까지 전부 털어넣어버리고 닥박골을 내려오던 1971년 여름. 그래도 산을 못 잊어 산에서 제일 가까운 오류리 마을에 머물었습니다. 100여 호가 살고 있는 아랫마을 오류리는 칠하리 강씨인 대시족 마을로서 별로 발전의 가능성이라고는 보이지 않는 마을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마을에는 가족계획 어머니회라는 조직이 있어 말마디나 하는 부인들 10여 명이 그간 7만 원에 가까운 기금을 모아놓고 있었습니다. 이들 부인들은 혼자서 살 수 없어 산에서 내려온 정여인을 따뜻하게 맞아주었으며 어머니회에 꼭 가입하라고 권했습니다.
일부 동네 사람들은 여자가 날뛰면 집안과 동네가 망한다고 말썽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굴하지 않은 부녀회 임원들은 상의 끝에 보다 좋은 부녀회 육성 방법을 생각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그것은 작은 희생으로 큰 이득을 보자는 것이었습니다. 우선 부녀회 임원들과 정여인은 이 마을에 대한 이상촌 건설 목표 5개 항목, 즉 가난이 없는 마을, 살기 좋은 마을, 가르치고 배우는 마을, 나라를 사랑하는 마을, 이웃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을이란 글귀를 정했습니다. 그리고 1975년까지의 어머니회 금고 목표액을 400만 원으로 정하고 임원들과 정여인은 그 기금을 마련하기 위해 양말 행상에 나섰습니다. 가진 챙피와 무안을 참아가며 3일간 번 돈이 4천여 원. 그들은 계속 일을 찾아 나섰습니다. 어떤 때는 운동복을 주문받아 정성껏 만들어주기도 했습니다. 단돈 몇천 원의 이익이지만 이들에겐 큰 벌이었습니다. 번 돈의 일부는 부녀회 기금으로 적립하고 나머지는 부녀회원 40명에게 줄 새로운 저금 통장을 장만했습니다. 이 통장에는 어린이들의 군것질 값 정도의 50원씩이 입금돼 있었습니다. 그날 밤 임원들은 동네 부녀자 80여 명을 모아놓고 회의를 열었습니다. 여기서 최양숙 전 회장과 임원들은 전부터 얘기해오던 새로운 회장 선출에 대해 의논하던 중 학력도 높고 고생도 많이 해보았고 동네 부녀회에 협동하는 새로운 생기를 불어넣게 한 정문자 여인을 회장으로 추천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정여인은 만장일치로 새로운 회장에 추대됐습니다. 정여인은 인사말을 통해 새로 구성된 부녀회에 보다 많은 부녀들의 협조를 당부하면서 매달 100원씩과 쌀 한 대씩을 모아서 부락복지기금을 마련하자는 데 동의를 얻었습니다. 그리고는 50원씩 입금이 된 저금통장 하나씩을 회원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 후부터 마을 부녀자들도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부녀 봉사단을 조직해서 공동기금과 저축액을 늘리기 위한 여러 가지 품팔이 일에 온 마을 부녀자들이 나서게 됐습니다. 모내기, 김매기, 벼베기 등의 품삯 일을 계속했습니다. 아카시아 잎을 따서 사료로 팔기도 하고 퇴비를 만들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공동으로 약초 재배를 하면서 그 재배 기술을 익히고 돈도 또 벌게 됐습니다. 이렇게 마을 부녀자들은 고된 일을 하면서도 부푸른 희망이 있어 지칠 줄을 몰랐습니다. 나날이 예금액이 불어나는 재미가 그들의 피곤을 풀어줬기 때문이었습니다. 또한 부녀자들이 멀리 장에 가지 않고도 일용품과 반찬을 싸게 살 수 있도록 마을 부녀 구판장도 설치했습니다. 이렇게 마을은 하루하루 달라져 갔으며 환경도 하나둘 개선돼 갔고 살림도 차차 넉넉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에서 마을 부녀자들은 연약한 아녀자라도 협동만 하면 남정네들 못지않게 큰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스스로 체험하고 익혔던 것입니다. 1972년 2월 이 오류리도 새마을 시범부락으로 뽑혔습니다. 보다 잘 살기 위해 새로운 사업을 시작했던 것입니다. 모두가 쓰라렸던 과거의 생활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기대감과 자립마을 1등상을 받아보자고 다짐을 하면서 정여인은 군청 면사무소를 뛰어다니며 이 마을은 환경사업보다 소득사업이 선행돼야 한다는 것을 주장했습니다. 그 결과 밤나무 묘목 2,000주를 분양받게 됐습니다. 이렇듯 마을 부녀자들의 활동이 뚜렷해지자 청년들도 새로운 눈으로 부녀회를 주시하기 시작했고, 청년회와 힘을 합해 놀고 있는 마을 뒷산을 이용해서 1975년 400만 원의 수익을 볼 수 있는 밤나무 단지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밤나무를 심은 후 부녀회원들의 반지 15개를 팔아 시멘트를 사서 벽돌을 만들었습니다. 반지값은 밤이 수확되면 갚기로 하고, 이 벽돌로 부엌과 변소를 개량해서 보다 나은 농촌 주부들의 생활 개선에 힘을 기울이기 위해서였습니다. 정여인은 부녀회의 교육도 월 3회로 늘렸습니다. 그때마다 정여인은 무엇보다 아녀자는 안방만 지킨다는 낡은 인습을 없애자는 운동을 내세우면서 교육을 했던 것입니다. 그는 또 그동안에 모아온 마을 복지 기금으로 전 회원에게 생활 개선에 꼭 필요한 찬장 하나씩을 들여놓게 했습니다. 그리고 정여인은 집집마다 찾아다니며 옛부터 내려온 제례나 상례를 간소화하자고 설득했습니다. 그 결과 이 마을은 특이한 가정의례를 마련했습니다. 매월 1일과 15일에는 집집마다 어른을 모시고 맛있는 음식과 술을 대접하면서 살아계실 때 효도를 다하는 산상망일로 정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명절 때가 되면 집집마다 따로 하던 제사를 동네 사람들이 전부 모인 한 장소에서 간단히 지내기로 한 것입니다. 그리고 하루 한 끼는 반드시 밀국수나 콩국수를 먹는 습관도 생겼습니다. 이제 새마을 공장도 이 마을에 세워졌습니다. 마을 청소년들을 불러 백합학원이란 간판을 걸고 작업이 시작되기 전 1시간 30분간 통신 강의록으로 공부를 하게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일하는 청소년들은 자기 봉급에서 매월 3할 이상을 저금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들의 저축 계약액은 430만 원이나 됩니다.
정여인과 그의 남편은 이제 큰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본인들이 잘 되려고 동네 아낙네들을 꿰낸 것이 아니라 오류마을 전체를 잘 살게 하기 위해서라는 참뜻이 밝혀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부지런함을 경험해서 얻은 10여만 원 이상의 저금 통장을 가지고 살아가는 오류리 사람들과 이들을 이렇듯 슬기롭게 만든 정문자 여인. 정여인의 밤나무 밭에도 탐스러운 밤송이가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정여인은 옛날처럼 그렇게 눈물겹도록 고생하지 않아도 잘 살 수 있게 됐습니다. 그동안 남편 몰래 감춰두었던 옛 저금 통장 겉주머니도 필요 없게 됐습니다. 모든 것을 남편에게 넘겨주고 오직 오류리 마을 지도자로서의 사명을 충실하게 실천하는 것만이 정여인에게 남은 과제의 전부입니다. 값진 삶이 무엇인가를 알아낸 정문자 여인과 그의 남편 장령씨. 이들 부부는 지난날을 회고하면서 사람은 이웃과 마을을 떠나 혼자서는 절대로 살 수 없으며 협동을 위한 상부상조 없이는 결코 성공할 수 없다는 진실을 이 오류리 마을에서 체험했습니다. 오늘도 그들은 이 보람과 기쁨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